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30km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400m 전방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
500m 전방 시속 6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영종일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30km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300m 전방
900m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300m 전방
하늘체육공원 방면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900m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170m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이어서
330m
전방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900m 방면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500m 전방 시속 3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10단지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50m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30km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